만천판 탔는데 늘지 않아요. 솔직히 제가 말해드리면 이제 만판 하면은 거기서 더 늘려면 제가 볼 때는 좀 가르침이 필요하거나 일단 뉴비티를 벗어나야 되거든요. 거기 그쯤 가면 이제 거기부터는 좀 잘 안 오를 수도 있어요, 실력이. 그 판수부터는. 그 정도 판수면은 깨우쳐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가 보통 자기 실력이야. 그 정도 탔으면. 근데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 밑에면 밑일수록 올라가기 더 쉬우니까. 그러니까 이거 보실 때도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똑같은 탱이 아니라도 비슷한 부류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제가 미디움을 탔으니까 아 이거 미디움, 빠른 미디움 이런 식으로 몰기도 하구나 보고 따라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죠. 제 생각에는 그래요. 좀 보시면서 좀 유심히 보세요. 늘고 싶으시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그러니까 샷은 못 따라하겠으면은 샷은 천천히 쏘는 것부터 시작하면 되거든요. 천천히 쏘는 것부터. 천천히. 그러니까 내가 맞더라도 상대한테 정확하게 데미지를 주는 게 중요해서, 물론 안 맞고 빨리 쏘고 빨리 빠지고 이게 제일 좋지. 그게 제일 좋긴 한데 그게 안 되면 천천히라도 해야 돼요. 맞고서라도 확실하게 딜 주고 빠져야 되겠다 이런 정도는 해야 돼요. 아, 헛소리 하지 마세요. 저 기만러들 진짜. 장단점 파악이요? 장단점 파악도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걸 탔을 때 어디를 가서 어떻게 딜을 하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거를 어떻게 모는지도 알아야 되지만은, 아, 그게 어려우시면 그냥 쉬운 걸 타시면 돼요. 좋은 거. 단단하고 어느 정도 기동 있고. 예를 들면 10tier로 치면은 Obj 277 같은 거. 걔는 솔직히 아주 좋은 편이거든요. 명중도 괜찮고 관통도 높고 데미지도 세고. 8tier 골탱도 어려운 거 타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Obj 703 이런 게 되게 괜찮거든요. 데미지도 세고 그거 거의 대부분 쌍열 쓸 필요가 없어요. 그거 쌍열이긴 한데 그냥 두 발 클립으로 쓰시면 돼요. 제가 타는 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그거 안 써요. 이거 줌 땡겨가지고 그 쭈두둥 해가지고 쏘는 거 그거 거의 안 해. 안 하는데도 막 딜이 막 평균 딜이 막 2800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부가적으로 한 번씩 쓴다고 보시고 진짜 확실할 때는 자체 성능이 워낙 좋아서 장전도 빠르고 관통도 높고 명중도 좋고 기동도 어느 정도 되고 그렇게 엄청 느린 편은 아니잖아.
제가 강의를 해드리고 싶은데 나도 그걸 말로 이렇게 설명하려니까 뭐라고 해야 될지 잘 선생님들처럼 말을 못하겠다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있네요. 설명을 해야 되나? 그냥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설명을 솔직히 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일 때는 위에 지금 7, 8, 9번이 주도권이 뺏겼잖아요. 그냥 상대가 아무리 봐도 많잖아. 그러면 저 라인은 과감하게 그냥 버려. 남아있으면은 죽어. 그럼 뭐를 하냐, 이제 반대쪽 밀기 전에 우리 쪽이 먼저 밀어야 되겠죠. 1, 2, 3, 4, 5번을 기준으로. 근데 지금 그게 안 좋은 게 우리 팀은 지금 해변가에 많이 가 있고 상대가 좀 더 유리하겠죠. 이러면 어떻게든 이제 받아먹는 플레이를 해야 돼요. 나는 가볍고 장갑이 없으니까 제 탱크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기 275TS들은 헤비잖아. 그러니까 내가 1대1 구도에서 못 이긴다고. 그러면은 쟤네랑 싸우는 게 아니고 좀 더 약한 애들이랑 싸우는 거지. 이렇게 되면은 난 죽겠네요. 물렸네. 75TS가 1로 넘어와 버렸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 더 떠가지고 이거 내려가 버렸어도 돼요. 이런 상황일 때는 어차피 물리잖아. 바다 물려 죽었잖아요. 근데 일로 내려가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하고, 그냥 275TS 한 대 맞아주고 그냥 여기 저기 H라인 저기 아군 많으니까, 아니면 여기 끝에 여기 벙커 뒤에 이런 데 숨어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안 쳐다보는 애들, 나 안 쳐다보면서 약한 애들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치는 거죠. 최대한 버티는 거지. 이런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잖아. 탄속 이거보다 빠른 거 몇 대 없죠. 아니, 몇 대 없죠. 티어는 잘 안 타요. 아, 상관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타고 싶으면 타는 거지. 아, 그 또 진심 어린 얘기를 하시길래 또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10tier도 제가 그러니까 얘를 보여드릴게요. 얘가 아주 쉬우면서 강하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이런 좋은 거부터 타는 걸 추천드려요. 좋은 거부터. 지금부터 해도 안 늦어요. 그러니까 내가 rating이 낮으면 낮을수록 올라가기가 더 쉬워. 내가 볼 때는 한 very good man까지는 그냥 발로 해도 가요, 진짜로. 조금 기본기만 익히면, 솔직히 기본기만 익히면 거기는 가. 자기가 뭐 엄청 나이가 엄청 많아가지고 그냥 아예 피지컬이 안 된다 이러면은 또 어쩔 수 없고, 아니면 뭐 좀 아니면 좀 그냥 PC가 그냥 겁나 꾸대기다. 그냥 완전 2000년대 초 정도의 컴퓨터를 쓰고 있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또 힘들 수 있어. 물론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겠지. 나이 많은 기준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릴수록 잘하죠. 어릴수록 잘하지. 이런 맵에서는 맵 이해도 같은 경우는 이제 헤비 라인이 어딘지는 아시잖아. 여기 언덕이랑 여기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밑에를 가는 거예요, 얘는. 왜냐면은 저기 C 라인은 내림각이 좋은 애들이 가면 좋아요. 근데 얘는 내림각이 5도잖아요. 5도니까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갑니다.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도 다 똑같지가 않거든요, 플레이가. 다 똑같지가 않아요. 비슷할 수는 있지만, 비슷할 수는 있는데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 탔을 때 머리가 좀 단단하고 차 높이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 이 자리는 이렇게 딱 서가지고 여기서 먼저 보고 한 대 쏴주고 이렇게 또 역티에서 숨어주고, 그 다음에 이게 미리 이렇게 보여주면 쟤네가 도망을 가버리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숨어 있는 게 좋아. 저러다가 눈먼 탄도 한 번씩 맞고 그러기 때문에 방금처럼 저렇게 쳐다보고 있는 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그런 거 숙지하시고, 여기서 계속 봐줘. 넘어오는 거. 적실 숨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거 유의하시고 나오죠. 한 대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hull down이 돼서 머리가 장갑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얘는 쟤네가 함부로 나를 뭐 어떻게 못해요. 2689 들어가줘 이러면은 같이 호응해주고, 호응해주고, 우리하고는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같이 가고 호응해줘. 내가 기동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예, 여기 라인 이겼죠? 그러면 저기까지 건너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한번 꼬아야 되는 게, 여기 바로 나가면은 여기 뒤에 뭐 있을 수 있잖아. 부시 같은 게 많잖아요. 여기가 예측이 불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한 번씩 돌아서 이렇게 가지고 스팟 떴는데 뭐 있겠죠. 여기 체크고 갔네요. 이런 식으로 안 맞는 사선에 가. 그럼 오른쪽에 우리 아군이 있으니까 오른쪽 아군들이 솔직히 맞겠죠. 이렇게 무빙을 이렇게 치면 나보다는, 나는 더 나와서 쏴야 되니까 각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는 유리하니까 별로 멈출 필요가 없어요. 진짜 아픈 애들 저 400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고, 상대 픽 봐가지고 나 피 많으니까 미디움 이런 건 뭐 그냥 만만하죠. 그죠? 때려주고. 보통 고폭을 첫 발에 넣는 게 좋아요. 얘 저런 애들 만나면. 근데 제가 실수했네요. 체코 다 쐈죠. 쫓아가서 때려줍시다. 레오 그리고 뛰쳐나오는 거 보이죠? PVP 쏘고 레오 죽었고, 지금 애들이 1번에 다 했잖아요. 1번에. 그럼 여기 중앙은 최소한 몇 대 없다는 거야. 있어봐야 저 TVP랑 EBR 찍혀있는 거 저거 말고 지금 올 애가 없어요. 당장. 계속 가. 이러면 계속 가면 돼. 언덕 지금 위쪽을 먹어줬잖아. 계속 가요. 계속 가. 위에 떴죠? 저 위로 갑시다. 그러니까 중앙을 지르는 거는 별로 안 좋은 선택인 게, 저기 위에 언덕에 먹혔으니까 저기 위에서 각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캡 방어를 가도 되고 여기 공격을 가도 되고 이쪽으로 철길 타고 내려가서 저쪽 방어를 가도 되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딜을 하려면 위로 가는 게 맞겠죠. 헤비들이 위에 떴으니까 쟤네는 도망을 못 가잖아. 아! 이게 빗나가. 아니 씨, 이게 빗나가. 자, 애쉬도 저거 바로 쏴주고요. 캡 하지 말고 잡어. 캡 하지 마라. 9대5다. 절대 안 진다. 아, 캡 하지마. 잡어. 왜 쫄아서 캡을 하는 거야? 이 캡 할 필요가 없어요. 저러면은 낭비야. 저거 딜로스예요, 저거. 아, 이거 쏠 수 있었는데. 뭐 이렇게 하면 한 3900딜, 뭐 한 반값 정도 했죠. 라인도 터트리고 아군이 이거 잘해주기도 했는데, 저기서 아까 처음에 자리 제가 알려드린 데서 수비를 해도 돼요. 안 가도.
예. 그냥 방금은 전반적으로 그냥 제 생각을 계속 얘기를 했어요. 내가 어떻게 할지. 케바는 아군을 왜 쏴? <laughs> 어차피 초기 안 되는데 저거 팀필 맞겠잖아. 방금은 그냥 제 플레이를 전반적으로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냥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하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그냥 어떻게 좀 더 덜 맞고 어떻게 좀 더 때리고 그냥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 그냥 방금은 그냥 판단이에요. 방금이 전체 판단이잖아요. 그냥 제가 처음에 자리 잡는 거부터 계산해서 갔잖아요. 다. 이 탱크는 어디에 강하니까 요렇게 모는 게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279는 안 타요. 저 279 화증은 한 85 정도 되겠죠? 안 탔으니까. 백운맨이 한 1600 정도 되나요? 1700? 윈8? 그 정도 되나? 자, 277을 탔는데 이 맵이 딱 걸렸어. 그러면 선택지가 한 세, 저기 지금 핑 찍힌데 3개 정도 있잖아요. 라인이 보통 저 3개거든? 근데 이제 다른 라인은 서봐야 의미가 별로 없고 그냥 꼬라박고 죽고, 보통 여기랑 여기가 갈리는데 조금 더 안정성 있는 거는 확실히 밑에고요. 좀 도박을 두면은 저기 중앙 밑으로 내려가면 돼. 내려갈 때는 이제 여기 무빙을 쳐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덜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스팟이 찍히기는 한데 여기 지금 F3에서 찍히긴 하거든요. 찍혀. 내가 들키긴 해. 근데 맞출 확률이 거의 없어요. 이게 바로 내려가면 가속 받아가지고 내려가면 살짝 보이고 내려가기 때문에. 근데 언덕은 별로 비추해요. 그리고 예, 저기 A8은 277이 내림각이 별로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저기는 거의 진행이 안 돼요. 상대가 여기까지 올라와줘야 되는데 그럴 일이 거의 없어. 그래서 좀 약한 미디움이나 이런 것들은 갈만한데 굳이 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 그리고 호수가 저거 먼저 먹었죠. 쟤네가. 저러면은 안 가시는 게 좋아요. 먼저 먹혀 있으니까. 그리고 저런 데는 그러니까 도박수라서 그냥 바로 꼬라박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한 턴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지금 4306 자리 있죠. 저기서 들키지 말고 있다가 저 봐, 이거 상대가 많잖아. 그리고 미디움들이, 우리 미디움들은 언덕을 다 갖고 상대 미디움은 지금 중앙 다 떴죠. 그럼 저거는 4306 자리에서 한번 봤다가 우리 아군 같이 안 가주네. 그러면은 그냥 버리고 오면 돼. 괜히 들어갔다가 그냥 죽어.
저는 보통 저 자리 선호를 안 해요. 그래서 좀 도박이 커요. 저거 밀고 내려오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그리고 엉덩이도 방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이거 아군 들어가 주죠. 들어가 주고. 얘네 중앙 많이 뜬 거 보고 얘네 그냥 지르는 것 같아요. 좀 도와요. 여기도 저 슈컨처럼 좀 윗무빙 치지 말고 여기서 가려가지고 한번 가려가지고 가는 거죠. 최소한 못 맞겠죠. 최대한 안 맞게끔. 근데 이거 여기 서면 라인 안 좋은데. 상대가 부시를 끼고 있어서. 이거는 저희가 밀기 힘들거든요. 자주포 갖고 계속 나오고. 예, 이거는 중앙을 다시 밀고 있으니까 저 선회를 합시다. 예, 이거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 근데 자주포 데미지 센 거 봐. 야, 여기 터졌는데? 907 때문에?
선생님 명품 강의 감사합니다.
방어 가줘야 되겠네요. 방어 갈 애가 없네. 이거 미디움들, 야, 저기 봐. 저기는 진짜 먼산 파는 거가 핵심이야. 이거 뒤에 거 쏴주는 거 각 진짜 잘 안 나와요. 상대가 바보가 아닌 이상. 방어 가주면 되겠죠. 위에 내려오면 늦었다. 터졌다, 게임 지금. 저기는 보통 딜각도 잘 안 나오고 진짜 멍 때리는 게 거의 일이야. 저기 별로 추천을 안 드리고 싶고. 이럴 때는 제가 무리 안 하는 게 좋겠죠. 지금 앞에 적이 많으니까. 이거 어그로 잘못 걸리면 저한테 다 달라들 수도 있어요. TVP 도망가네. 좀 도와주지. 아, 죽었다 이거. 이럴 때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최대한 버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아군이 안 도와준 거라서. TVP 이거 오면 이길 수 있는데 2대2라서. 그것도 구축이고.
뭐 끝났네요 이거 게임은. 예. 중앙 저거 역으로 리푸시 가다가 그냥 다 털려버렸네. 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런 날도 있을 거니까. 이럴 때는 뭐 최대한 버텨줘야죠. 체코 이거 쏴줄래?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저렇게 맞더라도 최대한 침착하게 쏴서 한 발이라도 더 맞추세요. 그러면 그거를 연습하면은 그게 그냥 샷발이야. 그게 그냥 샷발이고 판단이야. 최대한 이거 쏴봅시다. 얼마나 더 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고폭이네. 아이고, 고폭이네 진짜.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뭐 솔직히 이럴 때가 어렵죠. 그냥 평상시 라인보다는 이게 변칙적이게 상황이 바뀌었잖아. 그리고 또 밑에라도 이겼으면은 또 몰라. 이건 뭐 다 터졌네요. 그냥 뭐 다 터져서 이건 뭐 할 말이 없다 이거. <laughs> 위에도 아니 각이 안 나오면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백업을 오던가 해야지. 가만히 서 있으니까 터지지. 한 판 더? 아 또? 게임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설계는요. 그러니까 아 내가 여기 가가지고 자리를 잡고 여기서 버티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그냥 자리 잡는 거부터, 예, 그냥 처음에 하는 건, 아 이건 너무 똥쟁이들 심하게 쌌네. <laughs> 똥쟁이 쉐리들. 또 다른 걸로 보여드릴까요? 저는 슈컨 참 좋아하는데 미디움은 근데 미디움은 어려우니까 일단 뭐 헤비부터 할게요. 예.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아, 그래요. 폴란드 10tier 안합니다. 미디움, 아, 예, 성계님 감사합니다. 하단보다 해치가 더 약해요. 268 보요? 아, 268보는 하단보다 해치가 더 약하진 않고요. 둘이 비슷한데 하부 면적이 작아요. 그러니까 맞출 확률이 저는 높은 쪽으로 쏘는 게 더 좋겠죠.
강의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치를 쏜 거예요. 저는 해치가 쏘기 편하더라고요. 편하신 대로 쏘시면 돼요. 저는 해치가 더 편하더라고요. 맞추기가. 아, 감사합니다. 277은 숙련자용인가요? 아니요. 277이 어찌 보면은 헤비, 기동 헤비의 기본이에요. 제일 좋아요, 기동 헤비.
이제 장갑형 헤비는 이제 슈컨이랑 60TP 이거 두 개를 추천드리고요. 나머지는 좀 잘 익힌 다음에 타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77은 초보자용이죠. 물론 고수들도 타요. 그러니까 성능이 좋아서 누가 타도 괜찮은 탱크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게 진짜 사기성인 거는 미디움급 기동이 나와. 근데 장갑이 딸리지가 않아. 그게 좀 사기예요, 쟤. 그게 좀 많이 좋은 편이에요. 이제 기동 헤비 같은 경우가 또 어렵다 하면은 60TP랑 슈컨 같은 걸 타시면 돼요. 이게 더 쉬워. 왜냐면은 얘네는 그냥 기동성이 제약이 있는 애들이라서 할 것도 적어. 저런 기동 헤비보다. 대신에 이제 뭐가 좋냐면은 이제 장갑이랑 이제 장갑 때문에 이제 라인 밀어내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1대1 구도나 다전제 구도나 좋아. 이제 그러니까 한 역할에 더 이제 라인전을 하는데 더 역할을 충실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기동 헤비 같은 경우는 방금 277 같은 경우는 좀 다재다능한 그런 편이고. 이걸 뚫었다고? 황폐 돌렸네. 열심히. 얘들아 이거 몰아치자. 몰빵인데 될 것 같은데. 이런 맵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시면 돼요. 아 그냥 모르겠다. 그냥 이거 뭐 백날 기다리자 해도 되고 그냥 할 만큼만 하자. 그냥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런 맵은 어쩔 수 없어. 이거 헤비들 그냥 개고통 받는 맵이어가지고 그냥 할 만큼만 하자 하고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맵은. 우리 마우스 가준다. 미군들 호응해줘야지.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 이거는 그냥 라인전에 그냥 충실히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각 나오니까 계속 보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군들 가주죠? 개방 쳐가지고. 이 맵은 진짜 솔직히 미는 쪽이 너무 불리해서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떠먹여 주는 거 그냥 받아 먹는 거 그것만 하시면 돼요. 원래는 이렇게 잘 안 일어나잖아. 이런 라인전이 잘 안 일어나요. 그냥 쏠 만큼 쏘고 죽으면 돼요. 죽었죠? 뭐 이긴 것 같긴 한데 이건 뭐 이 맵은 진짜 뭐 어쩔 수가 없어. 갖다 버리세요. 그냥 자기 할 만큼 하고 죽으면 돼. 진짜 이거는 이 맵은 좀 재수가 좀 있어야 돼. 이거 판단보다도 이렇게 팀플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러는 판이 좀 잘 없어. 이런 맵은 서로 여기서 맞대고 서로 여기 안 내려가고 전부 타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근데 안 내려가는 게 맞아요. 안 내려가는 순간 더 불리해 자리가. 그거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내려가는 것도 아군이 여러 명 같이 다 같이 가가지고 그냥 개싸움 나면은 할만은 한데 방금처럼 아니면 우리가 대수가 많거나 그러면 할만한데 웬만하면은 안 내려가는 거 좋아요. 저거는 진짜 싸우는 게 그냥 바보 같은 짓이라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 할 만큼만 해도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차이는 크잖아요. 그러니까 지 할 만큼만 해도 승률도 올라가고 rating도 올라간다니까.